곧이어 묘소로 이동해서 헌화 및 분향을 하시겠습니다. 분향 순서는 맨 먼저 유가족, 추도위원장, 다음으로 내빈께서 하시겠습니다. 국립서울현충원장의 안내로 묘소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자, 좀 거리를 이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라와, 올라와, 뒤로. 칸 먹어, 칸.
오셨어요?
갖고 왔어.
난 거기다 놔뒀는데.
네네네, 좋습니다. 네.
예, 죄송합니다. 좀 뒤로 가시죠.
다 함께 참배드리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님 네 분께 대하여 경례 바로 일동 묵념 바로 이상으로 참배를 마치겠습니다. 왼쪽으로 다 같이 나가겠습니다.
요 앞에 놓으시면 됩니다. 어, 너무 위에 안 올려놓 올려서. 예, 저 위에 안 올려놓으셔도 됩니다.
잠시 대기하시겠습니다. 아, 잠깐, 잠깐만. 저 회장님, 잠깐만 좀 기다려주십시오. 잠깐만, 좀 유가족, 잠깐만 기다려주십시오. 자, 헌화하겠습니다.
천천히. 회장님, 예, 밑에 놓으셔도 됩니다.
어, 여보, 여기. 어.
뒤로, 뒤로 가세요.
어, 여기서.
예.
같이 합시다.
김조현 회장님, 앞으로.
아, 한 송이씩 드려. 네. 네. 아니요, 저 여기 끝나시고요.
어.
예.
예, 자승 회장님.
아, 상관없습니다.
예, 그쪽으로 나와주세요.
예, 상관없습니다.
예.
잠시 기다리시겠습니다.
예. 어, 요.
예. 분양, 분양까지.
예.
자, 요, 요, 여기다 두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예, 예.
예, 장군님 하세요.
자, 뒤에 계시는 분들 헌화하십시오.
예, 향 피우세요.
예, 헌화해 주시고요. 예. 예.
어,
예, 잠깐요.
자, 다 함께 참배드리겠습니다. 고 박정희 대통령님 네 분께 대하여 경례. 바로 일도 묵념. 바로 예, 이상 참배를 마치고 왼쪽으로 해서 어, 내려가시겠습니다.
예. 자, 왼쪽으로 내려가 주시고요.
다음
네, 여기까지만 헌화 분향하시겠습니다.
조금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차례, 예. 들고만 계십시오. 헌화하시고 이리로 나가시고 나면 여기 자리 있고.
자, 여기까지만 헌화
예,
총장님,
분향하시겠습니다.
잠시
총장님.
예, 나오십시오.
자, 어, 한 분씩 헌화하시겠습니다.
예, 조금만요. 예, 헌화하시고요.
예, 예. 헌화하시고 제자리로 돌아오시겠습니다.
음. 음.
그냥, 그냥, 그냥 분향.
예, 그 다음에 예, 분향하시겠습니다. 대표로 누가 분향, 분향, 예,
예, 대표로 한 번만 하십시오.
예, 제자리로 돌아오시겠습니다. 다 함께 참배드리겠습니다. 고 박정희 대통령님 네 분께 대하여 경례.
내가 올라가면 안 됩니다. 거기, 어. 내가 올라가면 안 됩니다.
바로 일도 묵념.
내가 많이 가릴게.
바로 이상으로 참배를 마치겠습니다. 왼쪽으로 돌아서 내려가시겠습니다.
음, 나오시고.
아, 여기, 여기까지만.
자, 조금 유튜버들 조금만 뒤로 가주세요. 그 위에 막으면 안 됩니다. 그거 막으면 안 돼요. 두 분이 다, 다, 다 막으면 안 됩니다.
님, 아, 대표로 헌화하시겠습니다.
아니, 어. 저 꽃, 조금만요.
응.
어, 어디 여기 개별로 헌화 분양하십니까?
응. 예. 예.
하나만 하나만 하죠.
하나만 하시면 돼, 뒤에 분들.
자, 헌화하시겠습니다.
응. 예. 자, 하나만 하시고.
꽃을 주세요. 꽃을 주세요. 그냥 나누면 됩니다.
예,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응. 다 주면 안 되고. 대표 한 사람만 주면 돼.
같이 하세요. 자, 빨리 시작하시죠.
예.
그만.
다 함께 참배드리겠습니다. 고 박정희 대통령님 네 분께 대하여 경례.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예.
바로 일도 묵념.
예, 예. 올라오십시오. 예. 요 위에. 예. 아, 그러면,
바로 이상으로 참배를 마치시고 왼쪽으로 돌아서 내려가시겠습니다.
예, 예. 내가 못 내려가니까요. 응. 응, 응, 응. 응.
자, 헌화하시고 뒤로 물러나서 한 줄로 좀 서주십시오. 자, 한 줄로. 헌화하시고 뒤로 서서.
자, 이리 와.
자, 좀 뒤로 물러나서.
시간이 있으니까 헌화를 대표자 한 분만 하시겠습니다.
예. 조금만 뒤로 물러나세요. 아니, 아니.
가운데 계신 분, 가운데 서 계신 분 한 분만 헌화해 주십시오.
뒤로, 뒤로 물러나 계세요. 아니, 그러니까. 자, 하나 먼저 하시고. 대표 아까 누구? 응. 차려. 박정희 대통령 일가 네 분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려. 경례. 바로 묵념 있겠습니다. 묵념. 바로 왼쪽으로 이렇게 해서 내려가 주셨으면 되겠습니다. 자, 왼쪽으로들 내려가 주십시오.
일동 차렷하고 묵념하고 그냥 바로 해도 되잖아.
자, 올라오세요.
진짜 말이야. 그러니까 내 얘기가 그래서
어, 조금만, 조금만 서 계시죠. 뒤에 분들 올라오시고 나면, 예, 예, 올라오시고 나면, 하나, 응.
조금 있다가.
우리 팀만 오면 우리 팀만 하고.
자, 헌화하겠습니다. 자, 그 대표로 한 분만 거기 앞에 예, 분향해 주시고요. 분향, 분향 세 분, 분향 안 하시겠습니까? 예, 분향해 주시고. 자, 예를 갖추겠습니다. 차려! 박정희 대통령 각하 네 분께 경례. 바로 묵념 있겠습니다. 묵념. 바로 예, 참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왼편으로 이렇게 내려가 주셨으면 되겠습니다. 네, 내려가 주시고요.
어, 회장, 어, 회장님 앞에
예, 예.
회장님 앞에 쓸 텐데. 대표로 분양하시고. 예. 예, 아, 아, 앞에 나란히 앞에 나란히.
조금만요. 조금 기다리세요. 조금 한 발만 뒤로 물러나겠습니다. 조금만 예의를 갖춰주시고. 하나, 어, 분양 먼저 해주시고, 하나 먼저 해주시고.
하나 더, 더, 더,
예, 하나 먼저 해주시고.
박이사님 아니세요? 어디로 가셔?
자, 이제 앞으로 이제 자, 뒤로 물러나 주시고요.
아, 그 카메라 좀, 카메라 좀 옆으로 치세요. 올라가시게. 카메라 한복판에 대면 한쪽 바로 갈게요. 저 밑에 잠깐 서주세요. 한 열 사람씩만 서시면 돼요. 네, 조금 주세요.
앞으로 좀 당겨주세요. 뒤에 사람 서야 되니까. 앞으로 조금 당겨주세요. 조금 더 올라오세요. 또 조금. 아니 이 미터 해라면서 이 미터를 해라고 그래서 이거 조금 옆, 옆으로 옮기면 안 될까요? 사람을 못 서니까 여기로, 여기로 한번 가세요. 예, 예, 그렇게 서세요. 또.
경례. 바로 묵념이 있겠습니다. 다 함께 묵념. 바로 네, 왼편으로 어, 이렇게 나가시면 됩니다. 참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그 자리, 그 자리 조금만 계시, 예, 너무 많이 나오지 마시고요. 자, 먼저, 자, 먼저 하나를 해주세요. 자, 자리로 돌아와 주십시오. 자, 예의를 갖추겠습니다. 차려! 박정희 대통령 각하 네 분께 경례. 바로 묵념이 있겠습니다. 묵념. 바로 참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왼편으로 천천히 내려가 주십시오. 다음 또 앞으로. 예, 너무 많이 오지 마시고요. 예, 그쪽으로 자, 먼저 헌화를 해주시고요. 자, 헌화를 해주십시오.
자, 예의를 갖추겠습니다. 차렷! 박정희 각하 대통령 네 분께 경례. 바로 다 같이 묵념 있겠습니다. 묵념. 바로 자, 왼편으로 조심해서 내려가 주십시오. 조금만 앞으로 나오세요. 아니, 됐습니다. 자, 예의를 갖추겠습니다. 자, 훈화 먼저 해주시고요. 분향도 같이 해주십시오. 차렷! 박정희 대통령과 가족분께 경례. 바로 묵념이 있겠습니다. 묵념. 바로 예, 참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으로 조심해서 내려가 주십시오.
참배를 하고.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삼백 블랙 전사 대표 맥다니엘입니다. 자, 오늘 우리 선구자 방송 우리 스튜디오에 나와서 여러 또 상품들 보고 있는데요. 하, 제가 이 상품은 정말 가슴이 정말 미어질 정도로 어, 감동이 있는 상품입니다. 우리 선구자 방송 우리 선배님께서 직접 제작하신 애국 엽서. 하, 벌써 이게 이 애국 엽서가 사 차까지 나왔습니다. 일 차, 그리고 또 이 차, 그리고 또 삼 차, 그리고 또 우리 블랙 전사들까지 나온 사 차까지 이 애국 엽서가 제작되었습니다.
자, 사.
여러분들 이 감동의 물결, 여러분들 우리 선구자 뉴스, 선구자 방송 통해서 이 구입하시는 이게 애국 엽서가 이런 것들 애국 운동입니다. 애국 운동이 딴 게 없어요. 우리 우파 기업들, 또 우파 유튜버들, 또 재정적으로 지원해 주면서 후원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또 이런 것들은 이 엽, 그냥 엽서가 아니에요. 작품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또 합리적인 가격에 여러분들께 제공돼 드리고 있는데 이 구입 방법 우리 로카 청년 또 설명해 주시죠.
네, 구입 한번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엽서 구입은 선구자 방송에서 구입을 하실 수 있고요. 한 세트가 총 아홉 종으로 되어 있습니다.
너무 잘 나왔어요.
네, 한 세트당 아홉 종으로 되어 있는 이 상품을 일만 원에 보급을 하고 있고요.
음.
우편 주소부터 하나하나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음흠.
선구자 방송 연락처 공일공에 이오공칠 번에 사팔육일 번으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가 있는데 여기서 원하시는 부분을 선택하셔서 저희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문자 성함과 주소와 연락처와 구입하시고자 하시는 세트 수량 표기해 주십시오. 입금 확인이 되는 대로 접수되었다는 문자를 발송해 드린 후 엽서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미국, 일본, 기타 외국에서 주문 시에도 문자로 외국 연락처 받으실 분 성함, 주소, 수량을 알려주십시오. 입금 은행 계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농협은행 삼육공에 공이에 일사영삼구이 예금주 황진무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제가 존경하는 우리 이승만 대통령. 아, 이거 너무, 이거 너무, 이거는 제가 오늘 사가겠습니다. 바로. 이승만 대통령 그 말씀 하셨죠. 뭉치면 산다. 맞습니다. 여러 지금 여러 어려운 상황이지만 우리 대한 국민들 뭉치면 삽니다. 아, 그것도 제가, 제가 존경하는 진정한 또 리더 우리 박정희 대통령의 가운데서 저한테 말씀해주고 계신 것 같아요. 그 명언 있죠? 중단하는 자 승리하지 못한다. 여러분, 지금 시국 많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 국민들, 우리 우파 애국 국민들 뭉치면 살고 중단하지 않고 전진하면 언젠가 좋은 날이 올 거라 믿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어렵다 할지라도 깨어있는 대한국민이 자유 대한민국 살아서 다시 일으킬 줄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대한민국 화이팅 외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